다 찾으셨으면 말씀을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십사 절을 읽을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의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자, 에스겔 팔 장에서부터 이제 하나님의 성소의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죠. 아, 이유는 가증한 것들을 하나님의 성소, 성전 안에서 섬겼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가증한 것이라는 게 뭐냐 하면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그러니까 처음에 아, 새벽기도 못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 에스겔을 일 장을 읽으면 하나님이 그발 강가에서 이제 말씀을 시작하셔요. 그래가지고 성전 안으로 들어오셔서 성소에서 아, 이제 내가 너희를 심판하겠다. 그 심판의 이유는 아, 하나예요. 너희가 가증한 물건으로 이 성전을 채웠기 때문이다. 그래서 네 가지 가증한 우상에 대해서 말씀을 쫙 한 게 우리가 금요일 날 심야 기도 시간에 읽었던 우상에 대한 말씀인 팔 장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탈선하고 가증스럽고 오늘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죄질이 무거운 그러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가 심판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우리가 십사 절부터 읽었습니다만 십삼 절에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시려고 합니까? 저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표시한, 그래서 먹을 가지고 와서 어디에든지 이렇게 인친 하나님의 백성들까지도 다 싸잡아가지고 심판을 하실래요? 그러면서 이제 애통해 하면서 막 그냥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십삼 절에 항의 겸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구 장에 와서 보면 다 심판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어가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참 감사한 건요, 은혜로 자기의 죄를 뉘우치면서 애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는 걸 애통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이마에 표식을 해놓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내가 심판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그렇지 않은 자들, 성소 안에 있었던 그 칠십 인의 장로들, 정치인들이죠. 또 스물다섯 명의 제사장들, 다 집례를, 예배를 집례, 놋제단 앞에서 집례해야 되는 사람들이죠. 또 많은 여인들, 그러한 우상을 숭배하는 여인들을 단계적으로 이제 심판하면서 오늘 낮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곧 하나님의 영광의 떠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니까 결국은 거긴 심판과 죽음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도 이렇게 보면요, 예루살렘을 떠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처음에는 그 지성소가 있던 법궤에서 보좌에서 떠나요. 그 다음 성전 문지방으로 이렇게 가서 동문을 거쳐서 감람산으로 옮겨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점점 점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성전은 폐 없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 없어지게 되니까 남은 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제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하나님이 오늘 이제 성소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잠깐 동안 내가 여기를 너희의 성전, 성소로 삼으시겠다. 그게 이제 오늘 성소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심판하실 때 이사야가 얘기하는 구루터기 신앙, 오늘 얘기하는 남은 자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흩어진 모든 백성들에게 희망이 되시고 소망이 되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본문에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을 다 해버릴 때에 오늘 이방 땅, 예, 낯선 곳에 와서 성전이 없잖아요. 눈에 보이는 성전은 이제 없어져 버린 거예요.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오늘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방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거민 너희 형제 친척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얘기합니다. 야, 그렇게 될 바에야 너희들도 여호와를 떠나. 이 땅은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야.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제 뭐 우리가 그 옛날에 부모 없는 애들을 너희 아버지, 아버지 없지, 뭐 엄마 없지, 막 그러고 참 아, 부끄럽게 놀렸던 그러한 잘못이 있다면 이방 사람들이 너희는 이제 너희 아버지가 없는 거야. 너희 신이 너희들을 떠나간 거야. 그러면서 바벨론 땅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웃게 되고 조롱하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참 신앙생활하면서 견딜 수 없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하나는 뭐냐면요, 정말 야, 네 하나님이 있으면 당신이 그렇게 됐을 것 같아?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아주 영광을 가리우는 그러한 일들을 할 때 너무나 힘들죠. 그럴 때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오셔서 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십육 절 이제 한 절 내려가셔서 보세요. 그래, 내가 이방인들 가운데 너를 쫓아냈고 열방으로 흩었지만 열방에서 잠깐 내가 어떻게 되겠다는 거야? 성소가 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이제 눈에 보이는 성전은 없지만 여기서 내가 진정 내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면 내가 여기서 너와 만나고 여기가 잠깐 너희의 성소가 되리라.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유대 예루살렘 거기만 성전인 줄 알았어요. 그발 강가에는 하나님이 말씀 안 하시는 줄 알았어. 그런데도 일 장에 보면 그발 강가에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 오, 하나님이 이방 땅에도 계시네. 이건 그들의 신앙에 있어서 엄청난 진보고 정말 신학적으로 얘기를 해도요, 예루살렘, 사마리아, 유다 확장될 때 하나님은 저 바벨론 땅 그발 강가에까지도 거기서도 백성들과 만나주시고 거기서도 그들의 성소가 되어주리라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다는 얘기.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더욱이 어떠한 고통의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오늘도 그곳에서 우리의 성소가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또 이제 십칠 절 내려가서 보세요.
십칠 절에 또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 흩어진 열방 가운데서 모아갖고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에게 주리라. 그렇게 약속의 땅을 주고 약속의 땅을 소망으로 약속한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이렇게 써서 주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때가 되면 너희들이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돌아갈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의 회복에 대한 증표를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안타까운 건 성소 안에서 우상을 섬겼어요. 여러 가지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그들이 특별히 하나님 앞에 몸바쳐 헌신해야 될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등 돌리고 태양신을 향하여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떠나가신 거죠. 그들에게 영광을 더 이상 나타내지 않으신 거죠. 그랬을 때 낮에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제사장이라도 엘리 제사장 같은 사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니까 뒤로 자빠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건 삼손 같은 사람이 뭐예요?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소를 회복한다고 하는 건 뭡니까? 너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린다면 올바로 예배를 드려라. 여러분, 우상을 물리친다는 얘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신다는 거예요. 다시 놋제단을 놓고 거기에다가 불을 지피고 성령의 불로 거기에다 다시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면서 예배를 회복할 때에 이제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예배가 회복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회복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하고 한번 틀어지면요, 그 관계 평생 회복하기 힘들어요. 뭐 겉으로는 손 내밀어서 악수하고 입으로는 얘기하기 못하니까 전화 걸어서 그래 우리 다 없었던 일로 합시다. 그러지만 가슴팍에는 그게 그냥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고 잘못된 모든 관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 하나님과 나 사이에 큰 담이 생기고 큰 벽이 생겼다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말씀으로 다시 회복해야죠. 그래서 이전에 돌아간다고 하는 얘기는 말씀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옛날 계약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성소를 회복시켜 주실 때 예배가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어 오늘 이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어 주실 거다.
참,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게 회복될 때 그게 바로 신앙의 회복이요 믿음의 회복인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때로는 방황에서 돌아간 탕자와 같이 먼 이방 땅에서 살아 스스로 회복하고 돌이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니까 뭐야? 아버지하고 자식 간의 관계가 회복된 거죠. 난 이젠 더 이상 아버지라고 낯 뜨거워서 못 부르겠어요. 무슨 소리냐? 어서 신신어라. 네가 왜 종이냐? 너는 내 아들이다. 가락지 끼자. 얼른 너는 나하고 이렇게 약속을 맺은 자다. 그러면서 하나님 돌아온 탕자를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회복시켜 주신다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될 때 어디에서부터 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면요, 마음에서부터 일어나. 마음. 마음에서 성소가 회복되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 때 오늘 이제 십구 절 내가 이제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 새 신을 부어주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가 됐다고 할 때 그걸 무슨 마음? 일치한 마음이에요. 일치한 마음. 오늘 말씀 가운데 일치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구할 때 그 속에 성령이 역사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마음, 내 형편 아시죠? 어서 따라오십시오. 그러면 뭐예요? 그건 내 마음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가 된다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하고 나하고 일치되는 거예요. 이게 정치의 우상을 우리 팔 장에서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칠십 인이 골방에 들어가 갖고 비밀이 이렇게 이렇게 쏙닥 할 때 문틈을 이렇게 열고 보니까 거기서 그들이 회의를 해요. 거기서 그들이 작당을 하고 모의를 해요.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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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여러분, 그게 일치한 마음입니까? 하나님은 떠나가셨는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서 사람이 합의를 하는 게 정치예요. 그건 모략이고 밀실에서 이루어지는 술수예요. 이번에는 누구를 세우고 이번에는 어떻게 어떻게 합시다. 여러분, 그건 일치한 마음이 아니에요. 그건 한 편에도 더 받은 사람이 세상에 훌륭한 것 같지만 그 사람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은 아니고, 오늘 일치한 마음이라고 하는 건 성령을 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줘서 하나님을 규례를 지켜 행하며 그럴 때 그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안에서 일치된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 됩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되면 정치죠. 이건 사람의 생각으로 되지 않고 뭘로 돼요? 하나님의 신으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 어떻게 합니까? 스가랴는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 성령으로 되느니라. 여러분, 하나 되게 하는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세상에 바꾸기 힘든 게 뭐예요? 마음을 바꾸기 힘듭니다. 겉으로는 괜찮다고 얘기하지만요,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고 하는 건 정말 세상 어떠한 것보다도 힘들어요. 그렇지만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인 줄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강팍한 마음도 바뀌어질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얘기해요. 나의 신을 주어서 어떻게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을 제하여주고 새로운 마음을 허락하리니 이제서야 네가 하나님의 율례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계약의 백성으로서 내 백성으로 살아나가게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이전에 어떠한 마음이 있든지 간에 상처받았던 그러한 마음이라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마지막에 갈 때 성령이 영원히 성도들에게 함께할지어다. 그렇게 목사가 축도를 한다면 그 축도는 뭐예요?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 사람의 마음을 바꾸어 줄 줄을 믿는다고 하는 믿음이죠. 전에는 관계가 도저히 뭐 눈도 안 맞추고 외면하는 그러한 마음이었지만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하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들어올 때 내가 성전이 회복되는 거야. 성소가 회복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마음으로 다가가게 되는 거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아 이제는 용서해 줘야 되겠다. 아 이제는 도와줘야 되겠다. 에 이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그럴 때 보혜사 성령이 옆에서 카운셀러가 되어주시고 보혜사 성령이 곁에서 함께하여서 용서하게 하고 사랑하게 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도저히 나는 죽을 때까지 용서를 못하겠습니다. 그랬을 때에 제가 좋아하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생각하신다면 뭐예요? 예수님이 다 배반하고 떠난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어떻게 사랑하셨냐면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세상에 있는 동안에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죠. 세상을 떠날 줄 아시는 예수님이 야 이제 유월절 지나면 내가 세상 빠이빠이다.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그러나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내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겠다. 어떻게? 끝까지 사랑해야 되냐. 이 끝까지 사랑은 성령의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회복을 시켜주시는데 이번에는 그 마음을 어떻게 회복시켜요? 일치된 마음으로 성령의 마음으로 회복시켜 주시고는 마지막에 오늘 우리 단어 가운데 참 좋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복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면요, 사람이 부드러워져요.
이 부드럽다는 말은 원어의 뜻은 이래요. 피가 통하는 고기 같은. 원래는 강팍 딱딱한다면 바로 왕이 강팍했잖아요. 우리가 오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을 어, 얘기를 할 때 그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의 대표적인 모습이 강팍함, 강팍함. 하나님 앞에 강팍하니까 어떻게 돼요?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제사장이. 그렇지만 오늘 하나님이 그러한 성소의 회복의 역사를 줄 때 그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이 피가 통하는 마음이라면 거기는 생산이 있어요. 거긴 원활하게 돌아가서 살리는 영이 돌아다녀요. 거기는 옥토와 같이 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딱딱한 땅에 씨를 뿌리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이제 모내기철이 지금 바로 그런 때인데 그냥 갖다 요즘은 냅다 뿌리질 않아요. 모판을 예, 아주 그냥 부드럽게 만들어서 거기다가 씨를 뿌릴 때 그 씨앗이 백 배의 결실을 거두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부드러운 마음은 옥토와 같은 마음이고 오늘도 여러분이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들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성소, 여러분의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럴 때 옥토 같은 마음을 가진 분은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깨닫게 됩니다. 깨닫게. 내 율례를 따르고 내 규례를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옥토는 다 받아들여요. 바다는 다 받아들여요. 온 세상에 잡 더러운 쓰레기까지도 다 받아들일 때, 어우 저 사람 바다 같다 그랬을 때 그건 넓은 마음이요. 옥토 같다 그건 큰 열매를 맺는 마음이요. 오늘도 그 마음은 부드러운 마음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성소를 회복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거룩함을 이루어 나갈, 예수님이 처음 이적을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행하셨어요. 야, 거기는 아직까지 예수님이 이 영광을 나타낼 자리가 아니에요. 또 내가 기적을 나타낼 자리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늘 거기 모인 사람들이요, 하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전부 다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전부 다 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떻게든지 이 집을 도와줘야 되겠다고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집이 참 난처해. 그 집이 정말 영광을 가리우게 됐어. 오늘 아주 창피하게 됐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럴 때 우리 주님 그 자리에서 역사했죠.
오늘 하인들이 옥토 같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고 할 때 오늘 그 마음밭에 우리 하나님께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거룩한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에 간절히 성령을 구하시되 성령이여 오셔서 일치된 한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내 생각이 아닌 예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하고 내가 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새 신을 내게 부어주시고 새 영으로 나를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를 내가 이 땅 가운데 좋은 열매로 맺으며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회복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변화시킬 수 없어요. 공부 많이 한 사람이 마음 넓을 것 같죠? 그것만 공부했기 때문에 그 사람 더 좁아요, 좁아. 오늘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이는 성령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여러 우상을 따라 나가는, 그래서 여기도 나를 잘 살게 하고 여기도 나를 권세 있게 하는 경제의 우상도 있고 정치의 우상도 있고 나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려고 하는 온갖 것 가운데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질 않죠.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할 때 오늘 하나님은 거기서 성령의 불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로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동인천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인 성전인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성령이 가득한 은혜의 성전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교회와 가정과 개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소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재물로 또 지혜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내 신으로 일치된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되어진다고 하셨사오니 오 주님, 이 시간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옥토와 같은 마음을 갖게 하시고 바다와 같은 마음을 갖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나가는 온유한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율례와 규례를 쫓으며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저희들 가운데 주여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굳은 마음들 제하여 주셔서 부드러운 마음 되게 하시고 강팍한 마음들 깨치셔서 하나님이 새롭게 역사하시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떠나가면 영광이 다 감추어지는 줄 믿사옵나니 우리의 제단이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말씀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제단, 성령이 역사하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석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남은 자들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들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이십육 장을